아까 제일 처음에 이 세미나의 원래 목적은 우리의 후세들에게 선성김씨라는 자긍심을 심어주어서 글로벌 리더로 이제 양성하기 위한 것인데, 여기 보시면은 적어도 초등학교 4, 5, 6학년, 중학교 1, 2, 3학년 대학생들은 여기 와서 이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. 우리 대종회 회장님 모셔서 당신의 뜻이 저희들이 마련한 이거 맞았는지 또 한번 평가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사실 이 행사를 하게 된 목적은 제가 이 대종회를 5년 동안 이끌다 보니까 아무리 제가 봉사하고 이래도 소홀하다고 제가 생각합니다. 저 자신이 잘 모르고 문중에 대해서. 그래서 문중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젊은 층을 위주로 해서 이 세미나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취지에서 우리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 계신 분들은 어느 정도 다 문중을 아시는데 우리 밑에 50대, 40대 이런 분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이 전국에 있는 그분들을 모셔가지고 이런 세미나를 함으로써 이게 문중이라는 게 대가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. 이게 고향이 어디고 그 뿌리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이런 걸 좀 젊은 층한테 알렸으면 좋겠다. 아까 그 김현진 군이 와서 여기서 잠시 그 자기 아버지의 성함을 그렇게 되고 또 예안김씨라는 걸 얘기될 정도로 중학교 2학년이라면은 다 잊어버렸어요. 모릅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가정에 계시는 저 자제분들이 또 손자, 손녀들이 과연 예안 선성김씨를 알 수 있을까? 걱정됩니다, 저는. 안다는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자기 손자, 손녀. 예안 선성김씨라는 걸 안다는 분.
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한번 내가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손자들, 손녀들 그래 넷입니다.
몇 분 안 되잖아요.
그런데 제일 큰 놈 군대 갔다 제대를 했고 그래 걔는 알고 제일 막내 지금 중학교 3학년짜리가 알더라고요. 그래서 야, 니 희한한 니 어떻게 하나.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계시는 저 뭐야 우리 종친 여러분들이 자제분들이 교사들 하는 분이 계실 거야 아마 많을 거랍니다. 저도 이제 아들이 교사 노릇을 하는데 걔 니가 어떻게 이걸 안 하니까 선생님이 묻는데요. 어디 긴 가냐? 이렇게 어디 군이 어디냐? 그러면 이거 다음에 시험에 나온다? 이런데요. 그래서 가끔 가다가 그냥 농담 삼아 툭 치면서 너 본이 어디야? 근데 모르면 너 신선 김가라 그랬지? 예. 그래 그거를 아마 자제분들이 그 교직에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한 번씩 가끔 가다가 그렇게 주의를 주면은 그게 세뇌가 됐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.
예.
시험에 나온다면은 그 제일 막내.
그렇게 하는 교육도 있고 학교 교육도 중요합니다만은 좀 학교 교육이 무너지고 있어요.
예. 아니
그래서 가정교육이 제일 중요합니다, 사실.
가정교육이 철저히 잘 된 학생은 학교 교육도 철저히 잘 받고 또 사회에 나와서도 사회생활을 철저히 잘하고 있습니다. 사실 제가 우리 직장의 직원들을 많이 300명을 걸어놓 보니까 가정교육을 어떻게 받느냐에 따라서 그 직장에서 일하는 모습이 달라져요. 학교 교육을 아무리 잘해도 가정교육이 무너지면요, 그 학생 사회에 나와가지고도 또 엉터리예요. 그걸 여러분들이 주의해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아까 그 중학교 2학년 학생이 이런 자기 본을 모르는 정도로 된다면은 우리 문중은 무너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런 학생들을 위주로 이런 시설이 열악합니다만은 뭐 호텔에서 해야 되고 뭐 세미나라 그러면 호텔에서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데, 우리 문중은 이런 자기가 뿌리가 있는 이런 무섬마을, 저한테는 뿌리입니다만은 여러분들은 또 다른 데서 태어나신 분들이 거의 다 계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이 고향 마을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공직자에 계신 분들이 전부 와가지고 느끼는 게, 아, 이 마을은 평생 천지지변이 일어나가지고 이 마을이 없어지면 몰라도 도시 계획에 의해서 이 마을은 안 없어진다. 자기는 어디 어디 도시에 무슨 번지에 있었는데 다 아파트가 들어서고 다 이래가지고 자기 고향이 없어졌대요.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저는 상당히 행복감을 느꼈습니다. 이 무섬이라는 동네가, 이 마을이 평생 저한테는 소중하고 아름다운 저의 어머니 품속 같은 그런 기분을 느끼게 한 고향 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모임의 행사는 좀 뭐 진행이 매끄럽지 못하고 환경이 여러분들 같이 맞지 않고 수준에 뭐 좋은 환경에서 세미나를 해야 마땅합니다만은, 첫째 이렇게 태어난 고향, 여러분들이 각자 태어난 고향이 거기 가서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첫 번째 얘기가 무섬마을에 저는 뿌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을 했습니다. 불편한 환경에서도 여러분 꿋꿋이 이 자리를 지켜주신 여러분들 오늘까지 1박 2일 동안 해주신 거 고맙고, 어제 잠시 평가한다면은 물론 주최 측에서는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저 사비를 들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사실 힘듭니다. 이게 제가 사회생활을 오래 하고 사업을 하다 보니까 철저한 정신이 있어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해를 해주시고, 내년에는 이 행사를 제가 만약 주관한다면은 앞으로 그런 일이 다시 여러분들과 같이 약속, 이런 일이 안 나오도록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회원권 출석장.
아니, 그 촌에서 이만하면 되죠, 그죠? 우리 주관기 회장님한테 100만.